안녕하세요. 큐티를 읽어주는 큐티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페이지 터너는 피아니스트의 왼편 뒤쪽에 앉아 악보를 대신 넘겨주는 사람입니다. 단순히 악보를 넘기는 역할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공연의 흐름과 연주 전체의 완성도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직무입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악보를 넘겨야 하며 피아니스트의 연주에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눈에 띄는 행동이나 화려한 옷차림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공연이 끝나면 관객들은 페이지 터너가 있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피아니스트가 한음 한음 완벽하게 연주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페이지 터너의 보이지 않는 헌신 덕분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와 같은 페이지 터너의 역할을 삶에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신랑 예수님을 위해 존재했습니다. 유대 결혼에서 신랑이 올 때까지 신부를 지키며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친구, 즉 쇼시뱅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며 자신은 사라져야 주님만이 영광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삶은 바로 눈에 띄지 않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페이지 터너와 같았습니다. 그의 기쁨은 자신이 중심이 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만이 중심이 되어야 하고 그 영광이 드러나도록 자신을 낮추는 데 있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페이지 터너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 교회, 직장, 사회에서 주님을 높이고 스스로를 낮출 때 비로소 예수님만이 빛나십니다. 우리가 사라질수록 예수님의 영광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며 우리의 충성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언제나 스스로를 낮추고 주님만을 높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상은 주목받고 인정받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눈에 띄는 자리와 화려한 성취가 곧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반대입니다. 가장 귀한 사람은 눈에 띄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오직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세례 요한처럼 오직 주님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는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신랑 예수님이 영광을 받도록 집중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겸손하게 자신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혹시 눈에 띄지 않거나 인정받지 못해도 주님께서 이미 다 아십니다. 두 번째, 세례 요한의 기쁨은 자신이 인정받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만이 중심이 되고 자신의 존재는 사라져야 한다는 사실에서 그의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 조용히 섬길 때 어쩌면 세상적 보상은 없을 수 있지만 영적 기쁨과 평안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눈에 띄지 않은 섬김이 하나님 나라를 세울 것입니다. 삶 속에서 눈에 띄지 않은 섬김과 남들이 알아주지 않은 헌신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힘입니다. 가정, 교회, 직장, 어디서이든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페이지 터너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종종 주목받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갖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귀한 역할은 조용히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섬길 때 비로소 참된 기쁨과 영광이 따릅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겸손하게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스스로를 낮추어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뜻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